Attackers are moving out to locate a bomb and defuse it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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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This, this is, is not okay. This is cancer.
캐슬이 캐슬이 날 버렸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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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케이, 하나 컷, 하나 컷, 하나 컷! 하나 컷! 아, 하나 컷! Yes! 오케이! Nice! 춥다.
Attacker's objective is to defuse a bomb.
와, 저기 전광판도 뜨네.
Attackers drop the defuser.
야, 잘 만들어놨다. 어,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뭐야? 어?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이씨. 이런 갓, 어, 미친, 뭐야? 아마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 이쪽으로 올 것 같거든. 그렇지! 아, 근데 이게 왜 지냐고! 제발 안 되면 맞아라! 아, 봤는데 그 설치하네요.
소환사 한 명이 게임 소환사 한 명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야, 뭐야, 다 나갔어 왜? 이 탈주만 안 해도 백 포인트 받을 수 있다고. 씨발. 우다다다다다다다. 위치 발각? 카메라 어딨어? 아, 오케이. 아, 미친, 뒤에 있어. 와, 어, 뭐야, 어디서 나왔노? 야, 이 개한나 새끼야. 수류탄 던져. 오, 미친. 와, 씨. 어, 부상이야, 뭐야?
Fuck you.
어? Fuck. 오케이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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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아, 개새끼. 아, 어디 있어?
Defuser is active. Protect at all costs.
오케이! 컷! 호이!
Go again.
I got you, homie.
호이!
Go again.
호이!
Go, go, go again.
호이! 개새야! 아이, 미친! 아! 아, 캅칸 형님. 캅칸이 오빠.
What the fuck?
못 잡는 줄 알았다.
Op four last.
오, 깜짝이야! 어, 아이, 아이, 놀래라. 아! <laughs> 에. 어? <laughs> 아, 에, 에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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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
Secure the biohazard.
오, 깜짝이야! 야, 수류탄, 수류탄 던지고 있는데! 야, 그 와중에 이걸 못 잡았다고. 나 수류탄도, 아, 아, 카메이라! 카메이라! 어, 이겼다!
Op four eliminated.
<laughs> 아니, 왜 이 모드만 하면은 소리가 증폭되는 거 같지? 어, 안녕. 오케이. 오, 사운드 너무 무서워, 이거. 어, 깜짝이야! 어, 깜짝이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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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아, 삐리삐삐삐. 어디 어디 있을까, 드론 친구들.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랄랄라. 드론이 나는 덮인 숲속 마을. 꼬마 펭귄 나가신다. 언제나 즐거워. 개구쟁이 뽀로로. <laughs> 눈 덮인 숲속 마을. 꼬마 펭귄 나가신다. 언제나 즐거워. 아, 이걸 못 맞췄어요. 아, 씨발. 그러면 이렇게 된 김에.